가보겠습니다.
오늘 줄리 언니 생일인데 어제 딱 열두 시 땡 하자마자 저희 연습실에서 보냈거든요. 줄리가 좋아할까요? 이 오레오 케이크. 좋아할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지금 저만 혼자 한국에 있는데 얼른 오라고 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는데 저도 빨리 가서 보고 싶네요. 속상해.
안녕. 저는 벨이고요. 오늘 생각보다 진짜 피곤한데 정말 재밌었어요. 스태프분들이랑 처음으로 약간 깊은 대화를 해봤는데 저희 멤버들이 너무 사람이 좋고 잘 해줘서 즐겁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것 같다 이런 따뜻한 말을 해주셨는데 그게 진심인 게 너무 와닿아서 역시 이렇게 positive 에너지가 퍼질 때 진짜 좋은 시너지가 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루하루 배워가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을 위해서 자러 가겠습니다. Good night. Bye.
헝가리 온 지 일주일 정도 됐어요. 오늘부로 이제 제 개인 뮤비를 어느 정도 끝냈는데 첫 데뷔했을 때 개인 뮤비를 찍는 게 되게 흔치 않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노력해주신 만큼 훨씬 더 멋있는 씬들과 이쁜 그림들이 나오지 않을까. 짠! 저랑 혜원이랑 같은 방 쓰고 나띠랑 하늘이랑 같은 방 쓰는데 지금 나띠가 아직 안 와가지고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나띠를 그리워하면서
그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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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
이제 곧 비행기를 타고 헝가리를 드디어 갑니다. 많은 일 있었지만 이렇게 그래도 갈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정말 기대가 되는데 진짜 진짜로 잘 찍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Hey everyone. 이제 나띠 언니가 드디어 헝가리에 왔기 때문에
바쁩니다. 바빠요.
나띠 언니는 진짜 힘들 거예요.
Um, good teamwork. 제가 방금 마요네즈를 짰는데 <laughs> 저희의 관계가 마치 우리 관계처럼 영원한 짝꿍. 너 마요네즈랑 케첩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 어떻게 알아? I just know it. 맛있어.
Bye bye everyone. 저랑 줄리 언니의 먹방을 잠깐 보여드렸어요. Good night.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단체 촬영 날인데요. 너무 재밌어요. 혼자 할 때는 약간 이 정도까지 끌어올릴 수 있- 있었던 텐션이었다면 지금은 이 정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평가는 라이브 평가를 받는데 저희 곡에 대한 감정이 더 생겼다고 해야 되나? 장면들이 떠오르면서 더 감정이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헝가리를 갔다 와서 어깨가 무거워요. <laughs> 이게 좋은 뜻으로 어깨가 무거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Thanks to를 쓰고 있어요. 한 요 정도 썼는데 쓰다 보니 제가 너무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좀 울컥한 거예요. 이렇게 내가 인복이 있는 사람이구나, 참 많은 사람이다 생각도 들고, 그래서 진짜 사람을 잘 챙겨야겠다 생각이 많이 들게 되었던 하루?
오늘 기타 연습을 하고 기타 레슨도 했단 말이죠. 짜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치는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점점 시간이 데뷔하는 날들이 다가오면서 느끼는 건데 완벽한 모습들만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 때로는 내려놔야 하는 것들도 있는데 그걸 하지 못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마인드셋을 조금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 딥한 얘기들을 했나요? 오늘은 뭔가 좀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이럴 때도 있는 거고 그럴 때도 있는 거고, 그래도 저희 멤버들이 다 엄청 열심히 잘 따라와주고 있어가지고 더 팀다워지고 있는 게 느껴져서 이 시간이 저희한테는 되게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연습을 <laughs> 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한 것들을 행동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끔. 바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단체 연습하고 운동하고 하다 지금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저는 이게 조금 익숙하지만 여러분께서 아직 익숙하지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언니들 나올 때는 소리를 조금 줄이시고 제가 나올 때는 조금 볼륨을 올리시는 게 저희한테 적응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아,
저희는 릴스를 찍으러 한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예쁘게 나온다. 아, 앞에 보지 말고.
나, 나한테 한 거야? 대머리 깎아라!
Hi, 벨입니다. 오늘 드디어 열두 시에 Sugarcoat가 나오거든요. 너무 가슴이 떨려요. 얼른 여러분을 오프라인에서 만날 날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바이바이.
데뷔가 코앞이에요, 여러분. 제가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laughs> 평가를 봤는데 처음으로 다 같이 평가를 보는 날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좀 헤맸는데 이제는 다 같이 있는 시간도 많아지고 같이 연습도 많이 하고 점점 저희만의 방식도 찾아가고 그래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다 같이 건강 잘, 관리를 잘하면서 데뷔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벌써 저희가 디데이 영상을 찍은 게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라고 하니까 진짜 뭔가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멋있는 무대 많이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데뷔 하루 전입니다. 빨리 내일이 돼서 멋진 모습 빨리 보여주고 싶고요. 긴장한 모습이겠지만 이런 거는 신인 때밖에 못 보잖아요. 이런 모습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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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